양도소득세 중과가 배제된다고 하니 한번 팔아볼까 이런 생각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일산 쪽에 지금 총 4개를 갖고 계시는데요.
네.
우리 일산 서구. 네, 우리 일산 신도시 중에서 이제 굉장히 핫한 그런 일산 서구예요. 그 핫한 그쪽에 이제 후곡마을 여기에 거주 하나 하시고 거주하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를 갖고 계시는 거고, 그리고 두 개는 우리 또 대곡역도 핫하죠. 네, 그래서 대곡역 밑에 쪽에 이 샘터마을 그리고 이제 햇빛마을 이렇게 하나 하나씩 갖고 계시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거는 혹시 우리 후곡마을 11단지 얼마나 거주하셨어요?
어, 지금 산지는 한 3년.
아, 3년 거주하셨어요? 그러면은
저기 샘터마을 2단지에서 살다가
아, 네.
분양받아서 살다가 이사 한 3년 됐습니다.
아, 네. 그러면 후곡마을 11단지 몇 평에 거주하고 계세요, 지금요?
27평.
27평에 거주. 그리고 하나 갖고 계신 것도 27평일까요?
네. 25평.
25평 전세 끼고 갖고 계세요?
네.
네. 요거는 이제 임대 놓고 계시고, 그리고 샘터마을 2단지는 거주를 하셨고 지금 임대 놓고 계시는 거죠?
예.
네, 이거는 몇 평이에요?
20평.
20평. 이거 다 처음에 분양받으신 거예요?
네.
아, 4개 다요?
아니요.
네.
샘터마을 것만.
샘터마을 것만 분양, 그리고 후곡마을은 11단지 지금 2개는 어느 정도 보유하셨어요?
한 20년 거의 될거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햇빛마을이었죠?
네.
네, 햇빛마을은 몇 단지일까요?
20단지.
예, 20단지. 요거는 얼마나 보유하셨어요?
한 8년.
8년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거는 16평.
예, 16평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20년 보유하셨고, 뭐 샘터마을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96년 차, 96년도 뭐 이러니까 뭐 27년?
그것도 20년 거의 돼갈거요.
예, 하여튼 굉장히 다 오래 갖고 계시는 거거든요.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우리 이 집이 얼마만큼 올라줄 건가, 오를 것인가, 내릴 것인가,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갖고 있을 때, 보유할 때, 그거보다도 우리가 팔았을 때 세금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현 시점에서는 양도소득세 중과 부분이 유예가 된 부분이 있어요.
예.
그죠? 1년 동안 이제 배제하겠다라는 게, 그러니까 1년 동안 지금 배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사실 처분을 지금 4개니까 여기서 뭐 한두 개 정도는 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우리 일산이잖아요, 그죠? 예, 이거 후곡마을인데 일산의 전체적인 가격의 흐름을 보면 이렇게 조금 올랐다가 우리 그 2008년도에 금융위기 있고 나서 이제 쭉 좀 하락기가 있었다가 뭐 서울의 아파트, 우리나라 아파트가 거의 대부분 이런 형태긴 한데 그랬다가 2012년도, 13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서울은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일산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었어요. 그러다가 20년도부터 굉장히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는 이런 그래프를 다 보여요. 근데 이 후곡마을만 그런 건 아니고 지금 말씀 주신 우리 샘터마을도 마찬가지예요. 샘터마을도 이렇게 좀 보합세였다가 상승기 때도 서울이 상승했던 것보다는 좀 상승을 안 했다가 2020년도에 갑자기 급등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금은 우리 시청자님도 이렇게 내가 4개 있고 5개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 양도소득세 중과가 배제된다고 하니 한번 팔아볼까 이런 생각 하시죠?
네.
네, 똑같아요. 주택을 많이 갖고 계셨던 분들이 그런 생각을 지금 많이들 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한두 개는 종부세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이제 팔까라고 생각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울의 중심부가 아닌 이렇게 물론 좋은 동네에 집을 갖고 계시긴 한데 그래도 처분할 만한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나오기가 쉬워요. 그래서 지금 상승세가 좀 멈췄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워낙에 2년 동안에 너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 좀 쉴 타임이긴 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 지금 일산에 있는 아파트가 이제 여러 채이시니까 물론 한 채시면 그럴 필요는 없지만 여러 채이시라면은 지금 한번 정리를 하고 다른 쪽으로 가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근데 우리 샘터마을이랑 이제 햇빛마을 20단지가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아파트를 봤을 때는 샘터마을보다는 햇빛마을을 좀 처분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있었는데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것이 양도 차익이 많았는지.
음,
예, 양도 차익이 많은 거일수록 지금 양도세 중과 배제를 받았을 때 혜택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오래 갖고 있을수록 그리고 양도 차익이 많을수록 세금적인 혜택이 많아요.
네.
예, 그래서 어떤 게 더 세금적으로 유리할지를 조금 생각해 보신 다음에 하나 정도는 처분하시고 뭐 서울 쪽으로 뭐 빌라 투자를 하신다거나 뭐 재개발 관련된 그런 쪽으로 좀 옮겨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다 전세 끼고 갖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실제로 이제 처분을 했을 때 뭐 샘터마을 25평 뭐 4억 후반에 팔렸다고 해도 우리가 4억 후반에도 현금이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전세가 있기 때문에 전세금 내주고 또 뭐 세금 조금은 나올 테니까 세금 내고 하시면은 또 이 금액이 좀 줄어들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거 가지고 서울 쪽으로 재개발, 요즘 재개발 관련해서는 정말 좀 핫한 지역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재개발도 종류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뭐 공공주도 재개발, 뭐 공공재개발 이런 것들이 이제 예전에 나왔었고, 지금 신통기획도 있고, 또 모아타운이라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한번 같이 갈아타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유의하실 거는 우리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연간 소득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올해 한번 팔았으면은 두 개를 팔기에는 좀 그래. 이게 누진세율이 적용되니까. 그러니까 올해 하나 팔고 내년에 하나 팔면 1년간 유예이기 때문에 내년 5월 9일까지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한 두 개 정도 처분한다고 하면 시기적으로 올해 하나, 내일 하나, 아니, 내년에 하나 이런 식으로 처분하시는 게 절세하실 수 있는 방법이어서 그거 유념하시고 얼마나 올랐는지 좀 계산을 해보신 다음에 한두 개 정도는 뭐 처분하시고 서울 쪽으로 입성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어. 아, 네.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아닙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